삼만 이천오백 원.
예, 예. 와, 이거 장난 아니다. 여기서 만드는 거야?
네.
내 건가? 와, 이거 다 내 거예요?
네, 밑에 것까지.
와, 장난 아니다. 고기는 어딨어요?
밑에.
아, 정말?
여기, 여기 놔둘까?
와, 장난 아니야. 저 신경 쓰지 마요. 제 만두만 찍고 있어요. 와, 장난 아니다. 이거 다 내 거예요? 와. 어, 만두 진짜 크다. 아, 이거, 와, 진짜 여기 윤기가 자르르르르. 아, 찐빵도 여기서 만들어요?
찐빵은 우리 아저씨가 만들어서 갖다 주고, 네, 우리 아저씨가 만들어서 갖다 줘요.
엄청 큰데? 와, 여기가 약간 달인의 집인가 보다.
맛있다고 좀 하세요.
아, 맛있어 보여요. 야, 이거 혼자만 이렇게. 아이고, 나는 이렇게 많이 줄 줄 몰랐네, 진짜. 너무 큽니다.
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이렇게 크게 주... 아, 무거워. 아이고, 누가 봐도 많이 샀네요. 많이 샀어요. 누가 봐도. 와, 대박입니다. 사이즈가 크니까 여섯 개밖에 안 들어온 거였어요. 나는 무슨, 무슨 생각으로 정말. 이건 쑥인가? 와. 자, 이거는 뭐야. 그냥 일반 그거고, 아까 제가 뭘 먹었습니다.
어, 여섯 개 판다고 하니까 내가 여섯 개밖에 안 주냐고 내가 그냥 막 시켰는데, 어, 세상에 이게, 이게 그냥 여섯 개. <gasps> 녹대대. 와, 진짜 크다. 그지? 야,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. 음. 음. 와, 그냥 이거는 그냥 가득 찼습니다. 이거 맛있어. 지금 저 아무것도 안 찍었거든요? 좀, 엄청 맛있습니다. 음, 진짜 맛있다. 하나 먹었고, 와, 얘도 크다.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으니까 여섯 개 그거죠, 그죠? 얼마였지? 까먹었네. 아, 칠천 원이었나? 아, 난 무슨 여섯 개에 칠천 원 주는 거를 왜 조그만 거 여섯 개 준다고 생각했어? 아, 진짜, 나 진짜 이상하다. 음, 음, 이것도. 야, 이거 만두개에 이거, 와, 맛있다, 이제. 아까 이제 사장님이 말씀하시길, 음, 뭐라고 말씀하셨죠? 음, 본점. 본점이 안양에 있다고 하셨나? 근데 거기는 왕만두도 있다고 하셔가지고, 아, 내가 꼭 왕만두를 먹으러 거기 한번 지나쳐야 되겠구나 생각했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배가 부른데 아, 조금이라도 뜨끈뜨끈할 때 이 순간을 놓치지 말아야 되니까. 근데 이거 양이 꽤 많아가지고요. 아, 내가 요새 야, 만두를 너무 많이 먹네. 강추! 진짜 맛있다. 강추! 오복 왕이었습니다. 강추! 와, 진짜 오복입니다. 야, 맛있다.